네, 반갑습니다. 보통 생각 없이 살다가 에너지, 여기 행동하는 또 에너지 자리이다 보니, 그러니까 과연 내가 어떠한 행동을 하고 있나라는 좀 자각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사실 에너지, 이 전기라는 거를 사용한 지 그렇게 오랜 세월이 지난 것은 아니죠. 그런데 에너지를 쓰기 시작하면서 점점 더 많이 쓴다는 것이 참 지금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미래가 되면은 아마 에너지라는 것이 너무 비싸지지 않을까. 그래서 돈 있는 사람들만 쓰게 되는 때가 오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됩니다. 그래서 이 대체 에너지라는 것이 없다면 우리 미래가 참 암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의 주제가 에너지 농부 이야기인데요. 태양광이든 재생에너지를 이용을 해서 에너지를 생산한다라는 개념이죠. 그런데 이 절약이 없이는 이 생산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너지를 생산하는 족족 아니면 에너지를 생산한 것보다도 더 많이 에너지를 쓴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고, 그리고 그 이상을 쓸 수 있는 능력을 우리 현대인들은 부여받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에너지가 뭘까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요. 에너지라는 것은 어떠한 경우에라도 사람을 쾌적하고 윤택하고 풍요롭게 해줘야 된다는 존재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온도로서 규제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 에너지를 풍족하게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을 찾아야 된다라는 생각이고요. 제가 건물 에너지 분야에서 계속 연구를 하고 일을 하다 보니까 종종 부러움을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에너지라는 것이 필수 요건이고 그리고 돈을 벌게도 만들어주는 굉장히 이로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학문이고요. 건물 에너지의 개념은 패시브하고 액티브 이 두 가지의 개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에너지를 쓰지 않았던 옛날 한옥에서처럼 외기를 받아들이는 그런 건축물이 있었습니다. 햇빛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맞통풍을 통해서 공기가 흐르게 하고 외기를 충분히 받아들이는 건물이었죠. 이 건물에서 불편한 점을 이제 태양광이든 이런 재생에너지를 통해서 한 50을 얻는다고 생각을 해보죠. 이런 패시브 개념에 액티브의 개념이 들어가는 건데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곳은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면이 유리 커튼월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여름에는 너무나 덥고 겨울이 되면은 너무나 춥고 여름에는 에어컨을 켜지 않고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기에 의존을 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고요. 그래서 한 300 정도를 씁니다. 그러면은 한옥에서 필요했던 그 에너지를 얻는 데에 50을 썼던 것하고 지금 살고 있는 이 구조에서 300을 쓰는 것하고 이 50과 300이라는 것은 굉장한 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과거로 돌아갈 수는 없죠. 우리는 아파트를 계속 지어야만 하고 적어도 서울에서는 이런 외기라든지 자연을 받아들이는 이런 공간들을 포기해야 하는 그런 상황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건물 구조 자체가 이 절약으로는 안 되는 구조라면 효율을 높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그 건물 에너지 저감 원칙을 세 가지로 언제나 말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두 번째 이 효율의 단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에 이유진 위원님께서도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건물의 단열을 강화를 하고 뭐 이중 외피를 사용을 하고 창호의 성능을 높이면서 에너지 그 효율을 높이는 것을 말을 하는데요. 효율을 높여서 에너지 수요를 낮춘다면, 대폭 낮춘다면은 우리가 생산해야 할 에너지의 양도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에너지 자립도 가능한 것이고요. 그리고 에너지를 실내에 들어온 열기를 다시 사용을 할 수 있다면은 그건 굉장히 이상적인 것이 되겠죠. 지금 조명이라든지 이 우리 컴퓨터에서도 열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집에서 요리를 할 때 그 요리로 인해서 나오는 열들, 하물며 우리 체온도 이용을 할 수가 있죠. 이런 열기들을 다시 이용을 해서 난방에너지로 활용하는 것. 이것이 패시브 하우스, 그러니까 독일에서의 개념인데요. 패시브 하우스라는 개념입니다. 독일은 원자력을 없앤 나라로 유명하죠. 독일 뮌헨의 경우에는 앞으로 도시에서 사용되는 모든 에너지 수요를 재생에너지를 통해서 100% 충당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 계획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허무맹랑한 그런 발상으로 느껴지진 않나요? 사실 독일에서는 통독되기 한 10년도 더 전에 기금을 굉장히 많이 축적을 해놨습니다. 그러고 나서 2001년도부터 건물 에너지 효율 사업을 아주 활발하게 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패시브 하우스라는 개념을 적극 받아들인 것인데요. 무슨 말이냐면 건물 에너지 그 양 자체를 확연히 줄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줄어든 그만큼을 충당을 이제 신재생 에너지를 통해서 하면 되기 때문에 에너지 자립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건물 효율화 사업을 하지 않고 뭐 원자력 안 하겠다, 재생에너지만으로 100% 충당하겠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재생에너지라는 것은 여러분도 많이 접하고 관심이 많이 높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태양으로부터 오는 열, 태양광, 태양열, 그리고 지구로부터 얻는 열, 지열, 그리고 달로부터 얻는 조력, 이렇게 태양, 지구, 달로부터 얻는 에너지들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태양광 관련해서 서울 시민이 참여하는 맵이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서울 햇빛 지도라고 하는데요. 서울시의 건물들이 많기 때문에 그 건물에서 어느 정도의 태양광을 생산해낼 수 있는지, 그 옥상의 면적이라든지 그걸 통해서 얻는 경제적인 이익들을 시민들한테 제공을 하기 위해서 작성이 됐습니다. 본인이 사는 집의 그 주소를 치고 들어가면 이 집에서 나오는 발전량이 얼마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라이다라고 하는 굉장히 정밀한 위성사진이 있어요. 이게 픽셀당 10cm 정도까지의 그런 정밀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서울의 모든 건물을 3D로 만들고 있습니다. 음영이 어떻게 지는지, 그리고 건물 높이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건물 지붕 모양이 어떤지, 경사도가 어떠한지 이런 것까지 알 수가 있습니다. 한 2009년도 서초, 강남, 여의도부터 작업을 시작을 해서 지금 서울시 전역에 한 70% 정도가 작성이 된 상태입니다. 사실은 뉴욕이나 베를린은 우리보다 더 훨씬 빠르게 시작을 해서 이 3D 모델에다가 이제 solar map을 입혀놓은 상태예요. 그런데 지금 서울 햇빛 지도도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현재 상태로는 이제 2D 이 서울시 지도에다가 단순한 높이만 곱해서 쭉쭉 올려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기본 조건이 모든 지붕은 평평하다라는 이런 전제를 깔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햇빛 지도의 첫걸음을 띈 거고요. 그림처럼 여러분의 집 그 인접한 건물들에 의해서 음영이 어떻게 지는지 이렇게 색깔로 나타내게 됩니다. 그러면 왜 햇빛 지도를 만들까요? 태양광의 그 활용 잠재성이 얼마나 되는지를 알아서 우선적으로 정책적이든 뭐 비용이든 투자를 해서 사업 효율이 가장 높은 곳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제가 제 생각만을 얘기를 했던 건데 제가 언급을 했듯이 돈 있는 사람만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는 때가 있다면, 그렇다면 부동산 가치를 매기게 되는 그 방식도 달라질 거라고 생각이 돼요. 사실 우리나라는 에너지가 굉장히 싼 나라인데요. 독일같이 에너지 비용이 아주 높은 나라에서는 그 건물에서 사용되는 에너지량이 얼마인지를 같이 제공을 하거든요. 그래서 에너지 사용량이 적거나 재생에너지, 태양광 같은 시스템이 설치가 되어 있을 때에는 아주 비싼 가격에 건물이 거래하게 되는 이런 부동산이 형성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 가치가 상승한다라는 이 정보를 제공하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는 것이고요. 다음은 서울시 토지 이용 현황도예요. 서울시는 다른 도시에 비해서 나대지도 적고 인구는 많고 그리고 건물이 너무나 밀집되어 있고 그리고 앞에서도 언급이 됐지만 일조량이 사실은 아주 좋지는 않습니다. 전국에서 전국 평균보다 한 10% 떨어지는데요. 이러한 제약 조건에도 불구하고 서울시에 70만 개의 건물이 있다는 것은 그 건물을 활용했을 때에 그 건물 자체에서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는 이런 기회의 요소가 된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서울 하면 건물이 굉장히 다들 높을 것 같지만 사실은 93%가 5층 이하의 건물입니다. 물론 옆에 고층 건물 하나가 서 있다면 그 일대는 또 사용을 하지 못한다는 말이 되기도 하지만 해가 들고 옥상에 구조물이 없는 태양광을 설치를 할 수 있는 좋은 여건을 가진 건물에 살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갖고 햇빛 지도를 접속을 해서 한번 잠재량은 얼마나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에너지를 생산하는 에너지 농부도 실제 농사를 짓는 농부처럼 기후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기후라든지 그리고 강수량 그리고 냉난방하고 상관 있는 냉난방 도일 이런 것들이 지역과 지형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큽니다. 무엇보다도 이 햇빛에서는 일사량이 가장 중요한데요. 일사라는 것이 직달을 받느냐, 반사를 하느냐, 산란을 하느냐 이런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매년 수치가 달라지고 잠재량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 우리 맵에서는 건물의 위치를 입력을 하면 음영이 어떻게 지는지, 그림자가 어떻게 지는지를 계산을 해서 다른 곳보다 10%가 저하되는 곳이라면 부적합한 것으로 판정을 합니다. 그래서 서울의 태양광 에너지 잠재량은 연간 4,700만 메가와트시로 추산이 되고요. 특히 이렇게 빨갛게 표시가 되는 자치구에서는 태양광 시스템의 보급에 주력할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태양광 활용은 늘었지만 아직 미미한 수준이고요. 앞에 270만 메가와트시는 기존의 옥상의 일부 한 30% 정도를 설치가 가능한 거라고 본 건데요. 지금 여기 그림에서는 BIPV라고 해서 건물 일체형 태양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옥상 면적보다도 더 많은, 더 넓은 곳에 설치를 할 수가 있고 지금 현재 놀고 있는 아파트의 측벽을 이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앞에서 작은 발코니에 설치를 하는 이런 예쁜 태양광 이용하는 이런 예들도 봤는데요. 효과를 낼 수 있는 우리 주변에 있는 그런 공간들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함께 찾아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사 조건은 훌륭한데 태양광 설치가 아직 안 되고 있는 옥상이라면 얼마나 잠재력을 갖고 있나를 우리 서울 햇빛 지도를 통해서 확인을 한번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